지금 adidas 충격에서 벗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럴 줄 알고 하나를 더 준비했어요.
이거 내가 시킨 건데.
요거는 맞추시면 가져갑니다. adidas 명예를 되찾고 이 신발을 신고 집에 갈 수 있을런지, 아니면 형수님하고 드림이한테 아빠 짭 신었다고 놀림을 당하면서 실내화로 신게 될런지, 과연 그의 선택은?
아니 진짜 진심?
예, 이게 찐, 이게 짭. 형이 고른 게 짭, 이게 찐. 괜찮아요, 형. 하나 더 있으니까. 저희가 이럴 줄 알고 하나를 더 준비했어요.
이거 내가 시킨 건데.
자, 요거는 맞추시면 가져갑니다. 근데 이것도 찐짭 이 맞추는 레벨로 따지면은 굉장히 상위 레벨입니다.
그럼 오케이, 내가 근데 이것만 부탁합시다.
네.
MC 양반, 내가 그 엄마의 품 요것만 편집해줘.
네. <laughs> 알겠습니다.
내가 진짜 너무 창피해서 이거는 내가 짭 고른 건 인정할게.
<laughs>
근데 뭐 엄마의 품이다, 뭐 가족 엄마의 품 촥 감기는 그게 있어요. 사실 제가 yeezy랑의 이 관계에 대해서 약간의 권태가 있었어요. 근데 사실 다시 yeezy를 사랑하게 된 그런 계기가 사실 이 모델입니다.
아, 이번에 새로 나온.
이 모델 때문에 제가 다시 그 꺼진 불에, 오랜 연애라고 치면 한 5년 차 정도 됐을 때 어떤 계기를 통해서 다시 사랑이 시작된 거죠. 저는 지금 뜨거운 사랑을 하고 있거든요.
어찌됐든 이것도 충분히 시간을 갖고 형님 보시면 돼요. 근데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거는 신어보신 적이 없으신 거죠?
아, 한 번도요. 만져본 적도 지금 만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뭐 선입견이 생길까 봐. 그 저기 저 뭐 식사들은 하셨나요?
<laughs> 오래 오래 걸릴까 봐.
네.
<laughs>
충격을 받아요.
카메라 앞에서 근 20년째 봐왔는데 이런 리액션은 또 처음 봤습니다, 제가. 아, 이 GPD 이후에 이런 리액션은. 예, 예.
아, 찐을 못 지키는데 내가. 자, 한번 볼게요. 이게 또 사이즈가 다른가요?
이게 사이즈가 네, 한 5mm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습니다.
다르죠? 살짝. 다르니까. 하하, 야.
근데 형, 이 타형은 특이한 거는 보통 신발을 딱 보면은 무조건 가까이서 보려고 그러는데 한 발짝 뒤로 가서 멀리서 풀 샷부터 보는.
나무를 보지 않고 이제 숲을 보는 거죠.
아, 그렇죠.
예. 아, 이것도 예리한 척하면 또 재수없어 보일 수 있는데.
단서를 잡았습니다.
어.
예, 아까 전에 제가
음.
그 찐이라고 생각을 했던 그 신발이 마무리가 좀 안 돼 있어서 조금 서운했었는데 바로 이 뒷창 보시면요, 이 접착제가 밀도 있게 되게 그 퀄리티 있게 마무리가 덜 돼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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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목소리가 혹시 작아지거나 그러진 않죠?
아니, 괜찮습니다.
예.
똑같이 생겼지 뭐. adidas.
자!
골랐어요 벌써요?
아니요.
네.
단서를 잡은 거예요.
네.
이 뒤에 마무리 이 실이 있어요. 실.
음.
이런 게 차이예요. 이 실 보세요. 이건 그냥 흰색이죠.
약간 벌어졌죠.
이 흰색이고 간격이 좀 벌어져 있고, 이거는 약간 은색 실인데 촘촘하죠.
네. 네. 네네네.
지금 이 차이거든요.
실 색깔. 예리한데? 이게 근데 뭐 바닥도 거의 똑같을 텐데.
그것도 한번 신어보세요.
한번 신어보시죠. 오늘 의상하고도 잘 어울리는데요?
예, 예.
오, 어떠세요?
예.
쿠셔닝이 어떠세요?
<laughs> 이게 솔직하게요.
네.
그 엄마의 품에 안긴 느낌이에요. 아, 진짜로. 아, 엄청 편해. 엄청 편하네. 야, 이거 사실 그렇게 저희 집이 화목하진 않거든요. 요즘에 이제 어머니랑 조금의 냉정기가 있습니다. 아버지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사업이 많이 힘드세요. 많이 고독하시고 힘드셨을 텐데 지금 이 신발을 아버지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제가 신어보니까 너무 외로워요.
그거 외롭다는 거는 이게 가품이라는 걸까요?
<laughs> 안 맞아요.
지금 어떤 쪽이죠, 지금 이게?
그러니까 진심이 안 느껴져요.
아, 진심이 안 느껴진다.
네.
아, 그럼 가품 쪽에 가까운 거네요.
그러니까 아빠의 형태와 그런 목소리의 톤과 모든 걸 흉내냈지만 우리 아빠의 깊은 그 진짜 찐으로 아빠가 날 바라보는 그 깊은 온도는 느껴지지 않아요.
하지만 아, 이쪽으로 아빠를 신어보시죠, 그럼. 만약에 그게 아니면 요게 아빠인데, 예, 예, 아빠를 신어보시는 게 어떨까요?
<laughs> 아빠, 우리 아빠지.
자, 바로 아빠가 될런지.
네. 아빠!
아버지 부릅니까? 골목길에서 아버지가 퇴근길에 통닭을 두 마리 사갖고
아, 내 그만하려. 내 통닭 이 색깔.
동훈아! 부릅니까?
기름이 이렇게 번져갖고.
부릅니까? 동훈아 부릅니까? 부릅니까? 아!
아!
어떡하자!
근데 아버지가 바쁘셨어요.
아, 예, 예.
통닭을 사다 주신 적이 없어요.
아, 오늘.
자, 이제는 슬슬 결정을.
다음부터는, 예? 다음부터는 얘도 모르게 해야 돼요. 아, 쥐가 뭐라고.
아, 저도요? 저 MC 도와줘라. 어차피 형 반반이에요. 그냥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할게요.
네.
이거를 그냥 예능적으로 봤을 때 아까 여기가 찐, 여기가 짭이었잖아요. 그럼 이번엔 여기가 짭일까 여기가 찐일까요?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아, 그럼 여기가 찐이었어. 그러면 하동훈이 또 여기를 뽑을까?
너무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생각을 하니까 제작진이 이쪽으로 옮겨놨어.
아니 형,
근데 이것도 옮기잖아? 그럼 너무 뻔해. 그럼 내가 아, 이거겠지? 했는데 아하, 그래서 또 꺾어서 여기다.
그래서 어떤 게 찐이다?
근데 이거는 분명히 아! 스트레스 받아. 안 그래도 스트레스. 짜증나 죽겠네 지금. 아씨, 지금 어떻게 알아 이걸.
왜 내가 혼나는 느낌이 들지? <laughs> 난 잘못한 게 없는데
에이, 그런 거 아니야 임마.
내가 왜
아, 이게 약간 은색으로 쫙 이게 요 뒤에 요 이 실팝 있는 데가 아주 이게 참 밀도 있게 잘 마무리를 졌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툭툭툭툭 박아놓은 느낌으로.
맞아. 그것만 보면 진짜 이게 이쪽이 진품 같은데?
이게 이제 마진을 생각했을 때 여기는 짭인데도 불구하고 더 남겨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보이는데 요런 부분, 요런 부분, 요런 부분은 요런 부분, 이런 스판 이런 데는 똑같이 만들어야 안 들키겠지만 최대한 이 마진을 많이 남기기 위해서는 안 보이는 곳, 요게 몇 원이라도 아끼면 남습니다. 저는 그냥 이 감으로 갈게요.
오케이.
봐. 자, 요거예요. 이거 이제 찍어놓으세요. 이거 소문내세요. 짭과 찐의 구분은 바로 이 뒤태, 이 마무리하는 이 재봉선, 요거 은색이냐 흰색이냐 요걸로 차이가 납니다. 자, 디테일하게 이건 은색, 이거는 흰색. 그리고 이 촘촘하게 밀도 있게 쫙 재봉을 했던 건 아빠.
아빠.
그리고 그냥 흰색 실로 대충 뭐 그냥 뭐 툭툭툭툭 박은 게 아저씨.
결정을 하셨군요. 자,
해서 저의 결정은 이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KREAM 검수팀 소장 김슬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didas 700 V3 아자엘 컬러 정가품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700 V3 아자엘 제품의 경우 외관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은 뒷면에 있는 adidas 로고의 높이 차이입니다. 정품과 가품을 비교해 봤을 경우 육안으로 한 가지만 봤을 때는 비교하기 어렵겠지만 두 가지를 같이 비교해 봤을 경우 adidas 로고의 높이 차이를 비교해 보시면 정품과 가품을 쉽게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안쪽에 라벨을 확인해 보았을 때 QR 밑에 있는 adidas 부분을 확대해서 보았을 경우 정품과 가품의 차이점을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인솔을 비교해 봤을 때 인솔의 경우 안쪽에 모델 넘버와 사이즈들이 마킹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의 깊이 차이와 폰트 차이를 보시면 정품과 가품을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midsole과 outsole의 결의 경우 육안상으로 볼 때는 큰 차이점을 보이지는 않지만 어두운 암실에서 UV light로 midsole을 비췄을 때 두 가지 컬러에 다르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자면 뒷면 로고의 높이의 차이, 인솔의 음각의 차이, 그리고 UV light를 비췄을 때 컬러의 차이, 그리고 폰트 안쪽에 있는 라벨의 디테일의 차이 등을 비교해 봤을 때 오른쪽에 있는 이 제품이 정품입니다.
아, 과연 하동훈은 adida스의 명예를 되찾고 오늘 그가 그토록 원하던 이 신발을 신고 집에 갈 수 있을런지, 아니면 집에서 형수님하고 드림이한테 아빠 짭 신었다고 놀림을 당하면서 실내화로 신게 될런지, 과연 그의 선택은? 짜!
뭐라고? 와!
맞췄어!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사랑해!
아빠!
아빠 사랑해요!
아빠!
아빠 내가 아빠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알아?
아빠!
아빠 힘들지? 힘들지?
아!
아빠 우리 같이 살아!
아!
아빠!
야!
엄마! 엄마! 그러니까 둘이 사이가 안 좋지. 누가 엄마야? 엄마! 아빠!
야, 근데
둘이 만나! 뽀뽀!
아, 역시 대단합니다.
아빠! 아빠!
야, 진짜 대단하다, 진짜. 아, adidas. 아, 형 대단합니다.
아빠!
이건 진짜로 사람이 육안으로 봐서는 고를 수가 없는 상태의 신발인데 고르셨어요, 진품을.
근데 사실은 나 이거 고르려고 했는데 내 촉이 안 좋아서 내 촉에 반대로 가져와서 이거 한 거야.
예. 예. 예.
진짜 나 이건 줄 알았어.
근데
제가 막 그래도 솔직히 말해서 좀 자부심은 있었어요.
예.
내가 좋아하는 딱 그 라인에서는. 근데 야, 이거를 몰랐다는 게 참 창피하고 제대로 좀 알고 접근을 해야겠다. 진짜를 신어야 내가 또 진짜 느낌이 나니까.
어쨌든 오늘 참 근데 저는 보면서 이래서 되는 사람은 되는 거야. 아디다스한테 창피하지 않고 다시 아디다스로서의 명성을 되찾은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혹시 뭐 주변에 야 여기 한번 나가봐라 할 만한 좀 조세호는 아직 안 나오고 <laughs>
네네. 네네. 네네네. 조세호, 네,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네.
주세요는 한번 꼭 나와야지.
알겠습니다.
네네.
여러분들 어찌됐든 저희가 이렇게 재미로 진품 가품 맞히지만 사실 저희가 이 컨텐츠를 하는 이유는 가품은 사실 만들지도 말고 사지도 말자 이런 의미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은 진품을 항상 사시는 걸로.
맞습니다. 그럼요. 이거 사실 도둑질이죠.
네, 그렇죠.
네.
오늘 나오셔갖고 참 고생 많이 하셨고 네, 이제는 행복하게 집으로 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하영이 진품을 맞췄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